음, 오케이 오케이. 이 정도면 일 할, 일 잘 하겠지? 일단, 일단 농룬한테 삼스킬 박아볼게요.
행동 거주를 조심하렴. 혼나 전엔
어, 이거 저기 차단 걸 때 방금 뭐, 이거 이펙트 봤어? 어, 무슨 빨간색 상자 같은 거 생긴다, 그지? 네.
여왕님의
아, 이러니까 어, 농룬한테 지금 버프 하나도 안 걸렸네요. 음, 이런 식으로 되는 거구나. 근데 차단이 왜 턴 감소가 안 먹어? 이유를 잘 모르겠는데. 자신이 발생시키지 않은 모든 강화 효과 및 일부 이로운 효과와 약화 효과 해체를 받지 못합니다. 일부 이로운 효과라는 것 때문인가? 어, 이롭, 이롭긴 하네. 아, 이제, 이, 아, 아, <laughs> 아, 그렇구나. 아, 그러면은, 그러면 저거 걸리면 뭐 빼도 박도 못하네. 오케이, 그냥, 그냥 실레나 그냥 바로 가볼게요. 바로 선픽.
친절히 상대, 친절히 상대해줄게.
음, 진 것 같은데. 왜, 왜 졌는지도 잘 모르겠네.
오늘의 고객 진상.
브리기타 지금 영승인데? 한 판 정도는 이겨보고 싶은데 한 판도 못 이기겠네. 후픽하자고요? 야, 그러다 상대가 가져가면 어떡할 거야. <laughs> 유튜버는 선픽이에요. 하드캐리 딜러 고르는 애들 견제용으로 선픽했어야 하냐고. 어, 약간, 약간 그런 게 좀 이상적인 것 같긴 해요. 근데 지금 솔직히 그렇게 하는 게임 하는 애들 거의 없잖아. 그, 그러니까 뭐 저번 시즌 이제 크음이 뭐 신핀의 선픽이나 라이트 신핀의 선픽하는 그런 애들한테 좋은 것 같은데
오늘의 고
굳이 써야 할 필요성을 못 느끼겠는데?
두려워하지 마라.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한 번에 꿰뚫어주겠다. 윈텐베르크를 위하여.
음, 굳이 써야 하나? 음. 아니, 브리기타 그냥 서있기만 하고 게임 끝났는데 셀린이 있어서 그냥 스킬 하나도 안 썼어.
두려워하지 마라.
이게 맞나? 브리기타의 탱킹과 평타 행계 밀기 위주로 편집해야겠다고? <laughs> 선픽으로 고르니까 오히려 비르기타 각 피해서 밴픽하는 것 같다고? 아, 밑으로 내릴까? 비르기타를. 나 다음 판, 그럼 다음 판부터 내려야겠다. 어? 상대 신핀에 골라줬네? 왜 골랐지? 이거 스댐, 이거 그 뭐지? 면역이랑 생겨도 어차피 브리기타는 다 벗겨버리지 않나? 강화 다 해체하지 않나? 음.
허랜드의 영광을 위해.
모든 걸 바쳐라.
맞고 이건 날아가고.
仕方ないな。
어, 이거 누구 땡겨야 하냐? 아, 이거 그냥 쓰지 말자. 쓰지 말고 케어 생각해놔야겠다.
행동 거지를 조심해요.
어차피 상대 아이, 알베도 있으니까 그냥 삼 스킬만 꽂아놓고.
혼날 정의는
오!
내가 약이죠.
절대저항 없이 다 들어갔다고? 쉣!
시험해보.
쉣, 뭐야 뭐야.
目障り。アインズ様に無礼を働く者は万死に値するわ。
그치, 여기서 걸린단 말이야. 어? 안 걸리네. 적중 안 챙겼나 보다.
예정된 결과일 뿐이지.
이거는 브리기타라서 이긴 건 맞다. 이거는 브리기타라서 이긴 건 맞는 것 같은데.
今ならま だ引き返せるぞ。
어? 야, 근데 잠깐만. 해랑디 나왔네? 야, 비르기타 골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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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골라. 빨리 골라.
친절히 상대해줄게.
고르고. 어, 시간 없다 시간 없다 시간 없다 시간 없다. 라, 라비 골라 라비 골라.
뭐 진상 손님은 사절이라.
이 스킬 땡기고
성심성의껏 도와줄게. 즐거운 시간이 되어보자고.
소울번으로 구속 걸어버리고
아는 게 많을수록 무서워지는 법이지.
빡. 오, 좋은데? 야, 그래. 이렇게 이렇게 해랑디 상대로는 이, 이 정도 느낌, 이 정도 밴 픽이면은 좋아야 정상이지. 음.
그대의 운세를 봐주지요. 저런 흉계로군요. 우리의 무대예요.
뚜뚜뚜뚜뚜뚜뚜뚜뚜. 안 풀리잖아 저거. 오, 쉣.
이러지 말라고.
<laughs> 좋은데.
이 건방진 녀석!
헉.
내게는 이게 어울리겠구나.
몸은 다 풀었으니까 이제 제대로 상대해.
모두 보내버릴 거야.
어, 이거 패시브 빠지지 않았나? 오, 쉣.
승리는 내 것이다.
비르기타 후기 무지성은 영 별로. 결국 속박이 메인인 것 같은 느낌? 해랑디 신피네한테 카운터로 쓰기 좋은, 좋은 느낌. 비르기타는 무조건 그 삼 스킬 성공 스킬 성공만 하면 풀 수가 없으니까 절대. 해랑 그 해랑디나 신피네 좀 일 픽이나 뭐 한 삼 픽까지 해서 빨리 고르는 사람들 이제 거의 거의 전멸했어. 거의 요즘 안 보여. 원래 안 보였어 요즘.
그래서 뭐라 해야지? 비르기타 지금 나온 거는 좀 시기가 안 맞았다 해야 하나? 어, 나올 거면은 좀 더 빨리 캐릭터가 출시됐으면 좋았을 텐데, 어, 그래도 캐릭터, 캐, 캐릭터 그렇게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평점은 육 점 오? 칠? 칠 점? 어, 정도 체감. 오늘 좀 게임하다가 내가 무지성 선픽하면서 해가지고 막 그렇게 게임, 어, 솔직히 진 거 많거든? 어, 내가 볼 때 진 거 많은데, 근데 그거 내가 무지성으로 그냥 선픽해서 그래. 어, 그러니까 이제 상대 해랑디나 신핀을 보고 고른다고 하면은 대, 내가 볼 때 괜찮은 느낌인 것 같아요. 음. 오히려, 오히려 아티팩트로 좀 놀고 싶었는데, 어, 뭐 달토끼에 준다거나. 근데 아티가 명함이라 <laughs> 좀 힘들 것 같음. 자신, 자, 자기 자신과의 그 싸움을 해야 하거든. 해랑디나 신핀 상대로 이제 카운터로 골랐다고 하면은. 그러니까 자기 자신과의 싸움이 뭐냐면은 절대저항 싸움이야. <laughs> 근데 그거를 이제 변수 없이 굴리겠다고 하면은 아티팩트 결국 풀강하는 게 좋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은 들어. 저는 그냥 오늘 저기 이거 뭐 그 아미다 아티팩트 주고 굴렸는데 솔직히 이거 별로 좋은 거 좋은지 안 좋은지 모르, 그냥 내가 볼 때 별로 같고요. 어, 결국 본인 아티팩트 끼고서 변수 없이 절대저항 어, 무시하고 게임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. 아무튼 이렇게 비르기타 후기였습니다. 유바.